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갑자기 너무 추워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어, 커피를 주제로 한번 꾸며보려고 해요. 이렇게 날씨가 추워졌을 때는 따뜻한 어, 믹스커피가 한 잔 생각나는 요 계절이라서 제가 <clears throat> 커피 주제로 커피홀더도 한번 만들었었는데 블로그에 올렸었죠. 근데 이제 오늘 트꾸에도 커피 주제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저번 주에 이어서 페이지 한번 꾸며볼 거고요. 거의 끝에 다다르기 때문에 네, 많이 썼어요. 음, <clears throat> 일단 생각난 건 커피 주제로 생각난 거는 어, 이 그 커피 관련 사진 그런 스티커를 써보고 싶어서 제가 뭘 쓸까 생각해봤는데 그 히치하이커라고 텐바이텐에서 나오던 이런 상품이 있거든요. 이제 정기구독도 한번 했었는데 이렇게 아마 한 달에 한 번씩 나와요. 근데 이제 좋은 글귀들이랑 예쁜 사진이 있고, 그리고 맨 끝에는 이제 스티커가 이제 들어있거든요. 이제 좋은 글귀들이 많아서 다이어리에 요거 따로 써도 되고요. 너무 좋았거든요. 그런데 스티커를 사실 아까워서 안 쓰고 있다가 아까워서 안 쓰다 보니까 이제 안 뜨는 것도 막 생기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정기구독을 그냥 해지했는데 오늘은 여기 안에 있는 스티커를 써보려고 합니다. 마침 요 히치하이커 이게 지금 번호가 육십팔 번, 육십팔 번에 어, 나름 어울릴 만한 스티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여기에서 네, 바로 쓸게요. 그러면 오늘은 요거를 써볼 거고, 그러면 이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음, 제일 기본템이죠. 이거 클래식 거 모는 테이프, 모는 격자 테이프, 이게 스티커 재질이거든요. 여기다 이렇게 쓰고, 그리고 어, 스티커를 고를게요. 이거 예쁘고, 그 다음에 커피, 아 이게 동그라미네요. 네모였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동그라미를 일단 두 개, 이렇게 두 개 골라놓고 음, 잠깐 바닥에 붙여놓을게요. 그리고 음, 약간 한 톤의 종이가 필요한데 그냥 주변에 있던 종이 가져왔어요. 저번에 쓰고 남은 것 같은데 이것도 이렇게 붙일 거고 한번 붙일게요. 그러면 이런 거는 풀테이프로 붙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티커를 이렇게. 어, 근데 커피가 아니네요. 에이드네. <laughs> 음. 이 레이스는 스티커인데 예전에 제가 일본 여행 갔을 때 일본 다이소에서 샀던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재질이 조금 특이하거든요. 음, 약간 오돌토돌한 느낌인데, 네. 여기가 갈라져 있어가지고 테이프가 됐다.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십 분 안에 끝나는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음. 하고 이거는 제가 지인이 이거 살 때 참여했던 건데 그 예쁘죠? 패키지가. 이게 그 저기래요. 코인, 코인 그 동전 이렇게 포장하는 그런 거래요. 그렇게 은행 가면 이렇게 동전 한 요만큼 들어있는 거 이런 동그란 데다 주잖아요. 아마 그런 건가 봐요. 저는 동전 포장하려고 산 건 아니고 그냥 얘가 예뻐서 샀어요.
그냥 이렇게 뜯어서 찢어서 쓰려고요. 이만큼만 줄게요. 그리고 이거는 음, 차밀가든, 차밀가든 건데 그냥 종이에요. 얇은 종이에 베이지 톤으로 인쇄된 그런 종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찢어서 붙이기 좋더라고요. 그림이 약간 좀 여기다 이렇게 붙여주고, 테이프를 음, 요거 요게 무드에서 나온 건데 예전에 샀었던 거거든요. 요게 커피 주제랑 오늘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거 하나 쓰고, 그리고 배경도 아마 필요할 것 같고요. 음. 아, 이거는 제가 예전에 제작했던 마스킹 테이프인데 커피 주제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해주고, 이미지가 되게 예뻐요. 음. 커피 마스킹 테이프도 하나 붙여줬고, 이거는 예전에 샀던 거랑 어, 이영지가 붙어있진 않네요. 요즘 거였으면 이영지가 붙어있었을 텐데, 그쵸? 그냥 바로 첫 번째 거 이미지 쓸게요. 이걸 살짝 잘라줘야겠어요.
여기다가는 요 마스킹 테이프를 좀 붙일게요. 조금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무드에서 나온 거고요. 배경으로 쓰기 되게 예뻐요. 예전에 산 거라 있을지 또 모르겠네요. 했고, 어, 스탬핑만 몇 개 찍어볼게요. 스탬프를 몇 개 준비해봤는데 글씨 있는 거, 이런 거, 그리고 요거는 프리마 제품이거든요. 다이어리용이어가지고 이제 원래 여기 이렇게 구멍이 있어서 바로 만약에 육십 다이어리 쓴다 이러면 바인더 다이어리, 다이어리에다가 딱 꽂아서 그때그때 쓸 수 있는 스탬프예요. 음. 근데 저는 주로 그 투노를 쓰기 때문에 사실 이걸 직접 껴보지는 않았어요, 아직. 격자 있는 데다가 붙여야 될 것 같아요. 투명 스탬프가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줄 맞춰서 스탬프를 붙여준 다음에 제가 찍을 땐 줄을 기준으로 찍으면 되겠죠? 수평을. 잉크를 붙여서 이렇게 잘 나올지 잘 모르겠네요. 네, 이렇게. 음. 찍었고 이것도 귀여운데요? 물음표, 느낌표? <laughs> 다른 것도 다 예쁜데 <coughs> 다음에 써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여기에서는 음, 일단 요런 거.
요거 써볼게요. 이거 하나만 붙여주면 오늘 트꾸는 끝날 것 같아요. 이렇게 완성되었고요. 오늘은 이쯤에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